안녕하세요. 사유하다입니다. 임대료가 비싸 건물 7층에서 창업을 시작한 샌드위치 가게. 테이크아웃이 주가 되는 매장은 1층이 아니면 장사하기 참 어려운 조건입니다. 자금 부담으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했지만 발상의 전환을 통해서 최악의 조건을 극복하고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진 샌드위치 매장이 있습니다. 바로 호주 멜버른에 위치한 제플슈츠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주문 예약을 하면 7층 매장에서는 예약 시간에 맞춰 샌드위치를 낙하산에 매달아 아래로 투하합니다. 손님은 엘리베이터도 없는 건물에 7층까지 직접 걸어 올라갈 필요 없이 보도 바닥에 X 표시해서 기다렸다가 낙하하는 샌드위치를 받으면 그만입니다. 매장 위치의 불리함을 신선한 재미와 경험을 주는 것으로 극복해낸 발상의 전환의 대표적인 성공 케이스입니다. 누구나 대박을 꿈꾸고 많은 돈을 벌고 싶어합니다. 발상의 전환이 대박을 보장해 주진 않아도 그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것에는 대부분 공감하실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항상 새로운 생각을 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샌드위치에 낙하산을 매단 것처럼 참신한 아이디어 혹은 발상의 전환이라는 것은 사실 지나고 보면 누구나 생각해낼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너무 거창하게 생각해서 어렵게 느껴지는 것뿐입니다. 고정관념을 깨고 발상을 전환하는 힘은 사실 아주 작은 두 가지 습관으로부터 얻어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변을 관심 있게 보는 것입니다. 빌 게이츠는 하늘 아래 정말 새로운 것은 없다. 단지 새로운 조합만 있을 뿐이다 라고 했고, 스티브 잡스 역시 창의력이란 그저 사물들을 서로 연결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도 직장에서 경험하는 것이 아주 새로운 기획은 호불호가 갈린다는 것입니다. 생소한 것에 대한 호기심과 익숙한 것으로부터의 거부 반응이 동시에 나타납니다. 오히려 기존의 것들의 여러 레퍼런스를 참고해서 수정, 보완, 재결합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곤 했습니다. 꼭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한다는 압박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이미 존재하는 요소들을 잘 조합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발상의 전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만 그런 작업을 수월하게 하려면 평소 주변을 관심 있게 지켜보고 의문을 갖는 연습과 습관이 필요합니다. 일상생활 중에 접하는 사물과 현상에 대해 깊고 넓게 사유해보고 비판적 사고를 갖는 습관이 좋은 생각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상대를 이해하는 마음입니다. 비판적 사고를 통해 관찰한 주변의 익숙한 것들을 한번 뒤집어서 생각해보는 것도 새로운 생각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생각을 뒤집어보는 과정에서 반드시 필요한 요소가 바로 상대를 이해하는 마음입니다.
10장 모으면 한 마리 무료 쿠폰, 배달 음식에 흔히 있는 서비스죠. 쿠폰을 사용할 거면 주문 시 미리 얘기해야 하고, 그러는 이유는 쿠폰 서비스는 양을 적게 해서 내보내기 위함이죠. 예전에 치킨집에서 그런 쿠폰을 막 뿌리기 시작할 때 일화가 있었습니다. 음식을 받고 쿠폰을 주니 배달원이 되려 역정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원래 그러면 안 된다면서 안 드려야 되는데 그냥 주고 가는 거니까 다음부터는 꼭 주문할 때 먼저 얘기하라면서요. 와, 아무리 공짜라지만 제가 국어를 한 것도 아니고 이런 취급까지 받아가며 시켜 먹어야 하나 싶더라고요. 쿠폰으로 시킨 한 마리가 일반 한 마리와 양이 다르다는 건 그 일을 겪고 난 뒤에 알게 되었죠. 배달앱에 올라온 후기글을 어느 커뮤니티에서 접했습니다. 쿠폰을 사용했는데 평소보다 음식을 더 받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동안 10번이나 시켜주셔서 감사하다면서 손편지까지 써서 서비스를 준 업체더라고요. 제가 그런 서비스를 받았다면 평생 단골은 물론이고 주변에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다 끌어모아서 홍보해줬을 겁니다. 한때 재난지원금 사용 문제로 시끄러웠던 적이 있었죠. 일부이기는 했습니다만 지역화폐를 거부하는 가게들이 있다는 기사가 보도되면서 꽤나 이슈가 되었었습니다. 대부분 지역화폐 가맹점 표시를 잘 해놓고 있고 지역화폐 환영이라는 플랜카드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 동네에는 한 발 더 나간 매장도 있었습니다. 재난지원금으로 결제하면 10%를 더 할인해주겠다는 치킨집이었죠. 원래 장사가 잘 되던 곳인지는 모르겠지만 소문이 빠르게 퍼졌고 동네 분들도 마음이 기특하다면서 한번 가서 팔아줘야겠다는 분위기가 조성되더라고요. 바로 이런 전략들이 생각을 뒤집을 때 상대의 마음을 이해한 상태에서 했기에 가능했던 발상의 전환들인 것입니다. 고객의 평소 불만이나 바라는 점, 무엇을 원하는지 등을 읽어냈기 때문에 역발상을 통해 그 부분을 잘 긁어줄 수 있었던 것이죠. 거창하지 않지만 아주 긍정적인 결과를 얻어낼 수 있는 발상의 전환입니다. 원하지 않았고 누구도 준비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주어진 것에 순종하며 살거나 남들이 생각하는 대로 묻혀서 흘러간다면 내 삶 역시 드라마틱한 반전은 없을 것입니다. 위기의 상황 속에서 누군가는 지금을 기회의 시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팬데믹 시대, 콜럼버스가 세운 달걀처럼 새로운 성공과 부의 축적을 위한 소소한 발상의 전환이 필요한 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